안녕하세요 여러분, 독락석회 이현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어린이 과학 인문학 크로스 여섯 번째 도전 우주 미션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 보겠습니다. 도전 우주 미션은요, 실제 우주에서 우주 정거장을 만들고 우주에서 생활을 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재미있게 풀어쓰고 있습니다. 선생님은요, 하와이 주립대학교 조교수로 근무 중이신 학생이자 교수님이십니다. 연세대학교에서 천문우주학 학부와 석사과정을 마치시고요, 미국 미시간대학교에서 항공우주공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으신 우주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늘 저 너머 우주에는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에 대한 호기심, 거대한 우주정거장은 어떻게 우주로 쏘아 올릴까, 실질적인 궁금함, 우주인들은 어떤 하루를 보낼까, 정말 많은 아이들이 우주인이 되고 싶다는 소망을 품죠. 그 아이들이 상상해 볼 수 있는 진짜 리얼한 우주인들의 생활 모습. 그리고 마지막, 수없이 실패해도 인류는 왜 끊임없이 우주를 향해서 나아갈까? 끊임없이 계속해서 도전을 하죠. 예전에는 우주에 관한 연구와 우주선은 미국과 소련이 독점하면서 양국이 발전시켜 나간 그들만의 리그였다면 오늘날의 우주는 어떤가요? 중국, 인도, 프랑스 등 수많은 나라들이 우주를 향해서 그들의 꿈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도 마찬가지죠. 저희도 나로호, 나로 우주센터에서 하늘을 향해서, 별을 향해서 날아갈 준비를 하고 있죠. 여러분의 아이들이 지구가 아닌 저 높은 곳의 우주, 더 먼 곳의 우주를 향해서 꿈을 키워갈 수 있는 책, 전은지 선생님이 들려주는 도전 우주 미션입니다. 챕터를 살펴보면요, 전체 아홉 챕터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린 이제껏 누구도 가보지 못한 곳에 가게 될 거야. 그래서 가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들, 예, 지구가 둥글다는 것, 여러 증거가 있지만 가장 확실한 증거는 우주에서 바라보는 거겠죠. 두 번째, 출발! 우주 미션 지구 밖으로. 그래서 우주여행의 동반자, 첫 번째 스푸트니코, 러시아 말로 동반자라는 뜻이죠. 그리고 익스플로러, 우주 탐사 대결을 시작하는 냉전 시대의 미국과 소련 양국의 우주 개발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자, 세 번째 장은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발자국 아폴로 계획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일 인류 역사 최초로 인간이 달에 땅을 밟았다. 비행사였던 닐 암스트롱이 한 말이죠. 지금으로부터 약 오십 년 전의 일인데요. 스푸트니코와 익스플로러 이야기를 하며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 미국과 소련의 냉정관계, 그리고 그 시절 연결되는 시점, 첫 번째 위성을 성공적으로 우주 밖으로 보낸 미국과 소련 과학자들 사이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겠죠. 냉전 체제 속에서 가장 치열하게 경쟁한 분야가 우주 항공 분야이고 특히 달을 누가 먼저 정복하느냐겠죠. 천구백육십 년대가 들어서자 미국과 소련은요, 먼저 달에 사람을 보내기 위해서 서로 경쟁합니다. 일명 문 레이스가 펼쳐진 거죠. 천구백육십일 년 당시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케네디는 국회에서 천구백육십 년대 반드시 미국인을 달에 보내겠다고 장담을 한 연설을 합니다. 미국 한 해에 총 생산의 영 점 칠오 퍼센트, 즉 백칠십 조가 넘는 돈을 지원을 받는 아폴로 계획이 시작된 겁니다. 아폴로 계획이 시작돼서 아폴로 일 호부터 시작해서 십삼 호, 십사 호까지 계속 우주선이 개조되고 변경되고 발전합니다. 그런 아폴로 계획 중에는요, 정말 아픈 사건도 있고 아쉬운 사건도 많이 있습니다. 아폴로 계획은 크게 두 방향으로 로켓 개발과 착륙선 개발. 아폴로 팔 호는요, 사람 세 명을 태운 채로 달 궤도까지 갔다가 지구로 귀환하는 것이었죠. 어, 천구백육십팔 년 십일월 일일 세 명의 우주인을 태운 아폴로 팔 호를 싣고 새턴 브이를 발사. 다행히 미션은 멋지게 성공했죠. 라고 간단한 문장으로 끝내지만 우리는 아이들과 얘기해 볼 수 있죠. 최초로 달까지는 가지는 않았지만 달 근처까지 가는 비행을 한다. 자, 우주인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무도 가보지 않은 미지의 세계, 아무도 해보지 않은 일을 자기가 제일 처음으로 해야 되는 사람의 그 마음, 그 용기. 아이들과 얘기 나눠보면 정말 재미있고 다양한 생각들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십육일 아폴로 십일 호가 지구에서 출발을 하죠. 단 삼 단 로켓인 새턴 브이는 계속 단 분리를 했어요. 일 단이 먼저 분리되고 그 다음 이 단, 마지막 삼 단까지 다 타버린 맨 위에 우주인이 타고 있는 우주선만 남게 되죠. 우주선은 사령선과 착륙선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달 근처에 가면 우주인들이 착륙선을 옮겨 타게 되어 있습니다. 착륙선은 사령선에서 분리되어 달 표면으로 떨어지죠. 이때 착륙선의 콜 사인은 독수리였고 사령선의 콜 사인은 컬럼비아였습니다. 독수리는 예정된 착륙 장소인 고요의 바다에 무사히 착륙을 하게 돼요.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유인 달 탐사선은 결국 성공하게 되죠. 아폴로 계획은 계속되어서요. 유인 달 탐사가 여러 계획되었고 아폴로 십삼 호도 그중 하나죠. 제임스 러셀, 잭 스위거트, 프레드 헤이즈. 이렇게 세 우주인이 탑승했고 무사히 발사에 성공하고 지구 밖으로 나갔을 때 문제가 생기죠. 지구 약 삼십삼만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미션이 시작된 지 오십육 시간 만에 커다란 폭음이 들려와요. 산소 탱크가 폭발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에 있던 나사의 미션 컨트롤 센터에서는 달 착륙 포기를 선언하고 세 명의 승무원을 살려서 지구로 귀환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우주선에서는 전력 수급을 위해서 연료 전지를 사용하고 있었고 이 연료 전지는 산소를 이용해요. 그런데 산소 탱크가 날아가 버려서 연료 전지도 사용하지 못하게 되죠. 우주인들은 영하로 떨어진 추운 공간에서 하루에 꽁꽁 얼어버린 핫도그 하나와 물 반컵으로 며칠을 버티면서 지구로 귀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습니다. 이산화탄소가 문제가 돼서 밀폐된 공간에 오래 있다 보니 산소 부족을 겪게 됩니다. 우주 미션에서는 만약의 경우에 대비해 모든 부품의 규격을 똑같이 만들어요. 그런데 아폴로 미션은 시간이 너무나도 촉박해서 착륙선과 사령선을 다른 회사에서 만드는 바람에 예, 서로 이렇게 맞지 않게 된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아폴로 십삼 호에 있는 물건들만을 가지고 규격이 다른 이산화탄소 제거기를 어떻게 부착시킬 수 있는지 계속 의논을 하고 답을 찾아냅니다. 저는 이 파트가 너무나 재미있어요. 아폴로 십삼 호. 그러니까 아폴로 십일 호가 달에 착륙하고 지구인의 발을 남긴 거, 발자국을 남긴 것도 역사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학생들과 이 아폴로 십삼 호의 위기, 위기에 이어서 또 위기, 또 위기, 그 순간에 자기를 컨트롤하고 용기를 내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소스, 환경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결국 지구로 돌아오는 그들의 이야기는 정말 한편의 소설 같고 한 장면의 훌륭한 명화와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우주인이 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들에게 필요한 체력, 정신적, 그리고 지적 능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얘기 나눌 수 있는 좋은 파트입니다. 또한 여기에는요, 일본에 관련된 이야기도 나와요. 일본이 혜성을 쫓아가서 흙을 담아오는 과정도 흥미진진하게 나옵니다. 아이들과 함께 읽다 보면 아, 이게 우주인이 되고 우주선을 타고 우주로 나가는 게 정말 이렇게 재미있고 흥미진진하고 위험하지만 동시에 꼭 필요한 인류 전체를 위해서 누군가는 꼭 해야 되는 일이라는 사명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챕터는 지구인이 우주에 갔다 오는 가장 좋은 방법, 우주 왕복선. 예전에는 일회용이었다면 이제는 왕복선이죠. 어, 스페이스X도 민간 우주선으로는 요즘 유명하죠. 여섯 번째, 우주에 떠있는 거대한 실험실 국제우주정거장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국제우주정거장을 만들기 위해서 기술과 자본을 투자한 나라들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죠. 다음 우주여행의 목적지는 화성. 지금도 모으고 있죠. 화성에 가실 분들. 재미있는 건 지금까지는 화성은 돌아오지 못하고 가는 것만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화성에 도착해서 이 년이 지나야지 지구와 화성의 거리가 가장 가까워져서 다시 컴백할 수 있는데 현재 기술로는 네, 그렇게 연료를 확보하기가 쉽지가 않죠. 화성 탐사에 지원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어, 하야부사, 잊히지 않을 그 이름, 예, 아까 얘기했지만 소행성으로 날아가 흙을 채취해온 일본의 우주선 이야기입니다. 정말 이웃 나라이지만 상당히 부럽고 그들의 어떤 기술력, 끈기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활짝 열린 우주시대에 도전은 멈추지 않는다. 예, 그렇죠. 이 책을 집필하시고 학생들과 나누고 싶은 것도 사실은 디테일한 기술이라기보다는 우주는 어느 나라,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누구나 꿈꿀 수 있는 공간이며 도전할 수 있는 도전의 장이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이들과 함께 우주의 꿈, 우주인의 꿈을 리얼하게, 실감나게 느껴보시는 거 어떨까요? 지금까지 독락석회 이연숙입니다. 좋아요, 팔로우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팔로우가 독락 이연숙 티비를 성장시킵니다. 감사합니다.